안녕하세요 친구들, 호산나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 시간에는 다윗의 용서, 사울의 똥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요즘에 이스라엘에서 엄청 재미나게 유행하는 노래가 있대요. 우리 친구들 한번 들려줄게요. 사울이 이긴 사람은 1000명, 1000명, 수천 명. 다윗이 이긴 사람은 10,000명, 10,000명, 수만 명. 어머, 이 노래 너무 재밌잖아요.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이후로 사람들이 다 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어른들도 부르고 아이들도 부르고 너무너무 재밌죠? 제가 한 번 더 불러드릴게요. 사울이 이긴 사람은 1000명, 1000명, 수천 명. 다윗이 이긴 사람은 10,000명, 10,000명, 수만 명. 사울보다 다윗이 더 잘 싸운다는 노래네요. 1000명보다 10,000명이 더 큰 숫자잖아요. 그런데 이 노래를 듣고 다들 좋아하는데 한 명만 너무너무 화가 났대요. 바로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바로 사울이었어요. 진짜 이 노래 도대체 누가 만든 거야? 정말 싫어, 정말 싫어. 귀를 막고 싶어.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부르는 거야? 진짜 싫다. 하나님도 다윗을 좋아하시고 사람들도 이렇게 다윗을 좋아하니까 나 다음에 왕이 될 사람은 다윗이겠네. 나는 3 아웃 체인지 당했는데 아무래도 안 되겠다. 다윗을 내 손으로 혼내줘야겠어. 내 왕위는 내 아들 요나단에게 줘야지. 어떻게 다윗에게 넘겨줄 순 없지. 그럼 신하들, 네네네네네. 그럼 우리 다 같이 다윗을 잡으러 가자. 헉, 다윗을요? 그래 그래, 날 따라와봐. 그래서 이 사울은 이제부터 다윗을 맨날 맨날 잡으러 다닐 거래요. 사울왕을 피해서 여기저기로 도망다녀 했던 다윗은 너무너무 힘이 들었어요. 하나님, 저 너무너무 무서워요. 저 잡히면 큰일 나잖아요. 어떡하면 좋아요. 사무엘이 저를 찾아와서 저에게 기름 부어줄 때, 그리고 골리앗과 싸워서 이겼을 때 진짜 앞으로는 좋은 일만 있을 줄 알았는데 에이, 이게 뭐예요. 너무 힘들어요. 저는 사울에게 아무것도 할 생각이 없는데 사울은 제가 너무 싫은가 봐요. 이렇게 울고 있을 때 친구들이 찾아왔어요. 다윗, 난 너와 함께하고 싶어. 너도 힘든 일이 많잖아. 나도 진짜 마음 아픈 일이 많았거든. 나도 너와 함께 도망다닐래. 또 다른 친구도 찾아왔어요. 나도 마음이 너무 아프고 억울한 일이 많다고. 나도 너랑 함께 할래. 그런데 또 친구가 찾아왔죠. 나도 너랑 함께 할래. 나도 너랑 같이 다니고 싶어. 그래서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다윗이 같이 숨어 다녔어요. 저기 또 사울왕이 쫓아온다. 빨리 우리 숨자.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지? 오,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바로 이 뒤에 동굴이 있거든. 우리 여기로 들어가자. 그래서 친구들이 얼른 숨기 시작했어요.
여기 정말 좋은 숨을 데가 있어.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아, 난 무서운데. 오, 사울이 들어온다. 쉿, 쉿. 다윗을 잡으러 다니던 사울은 갑자기 배가 아파졌어요. 배야, 배야. 그런데 어떻게 여기는 화장실도 없는데. 오, 폐하, 여기 뒤에 동굴이 있는데 혹시 거기는 어떠십니까? 오, 좋은 생각이야. 그럼 너희들 이 앞을 잘 지키고 있어. 난 가서 똥을 쌀 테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동굴 안으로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헉, 우리 친구들 어떡하면 좋아요. 저 안에는 다윗이랑 친구들이 숨어 있잖아요. 배야, 뿌직 뿌직 뿌지지지직 똥을 참았던 사울은 엄청 많이 싸고 있네요. 다윗이 여기 있는데도 말이에요. 다윗, 저거 봐. 사울이 똥을 싸고 있어. 우와, 이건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야, 기회. 맞아, 이것만큼 좋은 기회가 없지. 너 원수를 빨리 갚아야 돼. 너를 죽이려고 쫓아다녔잖아. 이제는 너가 갚아줄 차례야. 맞아. 사울을 죽이고 너가 왕이 돼야지. 하나님도 이걸 계획하셨을 거야. 아니야, 아니야. 하나님 생각은 달라. 하나님은 악한 사람에게 악으로, 욕한 사람에게 욕으로 갚으라고 하지 않으셨어. 오히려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하셨잖아. 난 하나님 주시는 복을 이어받을래. 그리고 저 사울은 하나님이 특별히 기름 부으신 사람인데 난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함부로 할 수 없어. 얘들아, 잠깐만 기다려줘. 다윗은 사울의 뒤로 몰래 몰래 다가갔어요. 그리고 옷자락을 싹 잘랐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사울은 똥을 다 싸고 아, 시원하다 하고 밖으로 나가네요. 아, 시원하다. 어우, 똥을 다 쌌더니 기분이 좋네. 그리고 사울이 나가고 있는데 저 멀리 동굴에서 다윗이 따라 나왔어요. 폐하, 폐하. 아니, 다윗의 목소리 아니야. 헉, 어머, 다윗이 내가 똥을 싼 동굴에서 나오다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우, 부끄러워. 폐하, 폐하, 제 말 좀 들어주십시오. 아니, 너 왜 거기서 나오냐? 폐하, 제가 그 동굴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원수를 갚을 기회를 주셨는데 저는 갚지 않았어요. 저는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을 생각이 없어요. 그런데 왜 저를 쫓아다니십니까? 전 하나님이 재판장이 되셔서 저를 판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야, 다윗, 너가 거기 있었구나. 진짜 미안하다. 그리고 내 옷자락까지. 넌 정말 나를 해칠 생각이 전혀 없었구나. 그래, 나도 너가 왕이 될 줄 안다. 너가 나중에 왕이 되면 절대 내 자녀에게 이번처럼 원수를 갚지 말아다오. 꼭 약속해 주렴. 네, 알겠어요. 전 정말 원수를 갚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께 맡길 거예요. 그래, 고맙다.
그리고 다윗을 잡으러 다니던 사울은 떠나고 말았어요. 우리 친구들, 다윗은 자기를 잡으러 오는 이 사울을 그냥 보내주었네요. 그리고 원수 갚는 건 하나님께 맡겼어요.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않은 이 다윗에게 하나님은 어떤 복을 주셨을까요? 이스라엘에서 가장 사랑받고 존경받는 왕, 그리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훌륭한 왕이 되게 해주셨어요. 진짜 멋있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도 나한테 욕하는 친구에게 더 큰 욕욕욕욕욕, 나쁜 말 나쁜 말 많이 해주고 싶잖아요. 하지만 한 번만 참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이어받을 수가 있대요. 어떤 복이 있을까? 절제, 지혜, 오래 참음, 그리고 사랑, 우정. 만약에 내가 욕을 많이 해놓고 나면 다시 회복하기가 어렵잖아요. 하지만 한 번만 참으면 다시 금방 친구가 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원수 갚는 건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복을 몽땅 이어받는 그런 친구들 되세요. 우리 지혜로운 산나의 하나님 말씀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안녕. 사울이 이긴 사람은 1000명, 1000명, 수천명. 다윗이 이긴 사람은 10,000명, 10,000명, 수만 명.